안녕하세요. 석호개미입니다. 저는 주식한 지 7년 차 된 데이트레이더고요. 오늘부터 관심 종목을 정리해서 유튜브에 올려볼 생각입니다. 5분 내로 빠르게 정리해볼 생각이고요. 금요일날 같은 경우 지금 상지건설의 강한 하락으로 인해서 1등 테마가 시장에서 사라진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월요일날 봐야 될 테마들은 B급, C급들이 많습니다. 그래도 장 초반에 공략할 만한 종목을 한번 정리해보자면요. 제가 봤을 때 1순위는 경남스틸입니다. 경남스틸 같은 경우 지금 홍준표 관련한 이슈로 강하게 상한가를 들어갔고요. 그리고 일봉으로 보셔도 최근 전 고점까지 해서 구간이 충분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장 초반에 굉장히 강한 변동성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대신에 지금 거래대금이 좀 약해서 B급, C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상한가 중에서도 그렇게 좋은 상한가는 아닙니다. 하지만 변동성으로 봤을 때 1순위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1순위는 경남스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2순위로는요. 시간에 지금 STO 토큰 관련해서 무더기 상한가가 나왔어요. 하지만 당연히 시간외에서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갭을 띄어서 죽을 수도 있고요. 높은 갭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매매하기가 정말 위험합니다. 따라서 우선순위가 좀 밀려요. 왜냐? 변동성은 분명히 있겠지만 그 안에서 수익 볼 확률이 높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2순위로는 지금 STO 관련한 핑거가 되겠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3순위로는 인성정보인데요. 인성정보가 장중에 비대면 진료로 해서 상한가를 들어갔으나 이제 상지건설이 하락하는 여파와 그리고 단기과열 예고 때문에 좀 시간외에서까지 빠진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 이제 유일한 시나리오는 상한가 가격을 강하게 거래대금 동반해서 돌파해 줄 시 상승폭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상한가 가격 강하게 돌파할 시 어느 정도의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일봉으로 보셨을 때 이 하락이 거래대금이 없어서 매물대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강하게 거래대금을 동반해서 상승을 할 경우에는 분명히 상승폭이 있다. 그래서 3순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험 종목도 말씀을 드릴게요. 위험 종목은 당연히 상지건설입니다. 상지건설이 지금 거의 10연상 가까이 상승을 한 후에 첫 음봉이 나왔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어디까지 음봉이 빠질지 몰라요. 예를 들어서 이 정도 임팩트가 있었던 종목은 초전도체 서남이 있는데요. 서남도 어디까지 상한가 갈지 모르다가 첫 음봉이 나온 다음부터 3연속 음봉이 나오면서 강하게 빠졌죠. 거의 고점 대비해서 60%가 그냥 원웨이로 빠졌는데요. 상지건설 같은 경우는 지금 서남보다도 더 강한 상한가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 종목이 고점 대비해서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위험한 상태라서 웬만하면 매매를 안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아예 그냥 쳐다도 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은 이유로 포바이포도 지금 거의 1, 2, 3, 4, 5 연상을 간 상태인데요. 이 상한가가 지금 너무 과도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월요일에 갭을 띄워서 그대로 죽이거나 또는 갭 하락을 해서 죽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종목도 굉장히 위험한 상태라서 아예 쳐다보지 않으시는 거를 지금 추천드립니다. 네. 월요일날 관심 종목은 이렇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경남스틸을 좀 집중해서 볼 생각이고요. STO 관련주들은 좀 매매하기 어려울 것 같아서 거의 그냥 계속 체크는 하겠지만 적극적으로 매매하진 않을 생각이고, 인성정보 같은 경우는 유일한 시나리오, 상한가를 강하게 돌파하는 경우에만 좀 매매를 해볼 생각입니다.